제일 화 아이 최종 형태가 나와요.
인생 족같노?
어, 시그니티 대표가 할 소리야. 세계 일류 기업에.
아니 상식적으로 초딩한테 사커킥 한번 날렸다고 부모가 찾아오는 게 말이 되냐?
때릴 키는 되고.
시발 근데 또 타는 연약해서 만지기만 해도 지구 반을 도는데.
에휴 시발 하는 것도 없고 하는 것도 없고 이 헬조선에서 태어난 게.
이런 이런 세계 인류의 시그니티를 가지고도 더 얻을 게 저것도 어케 구슬리냐.
힘내라는 멘트를 써줘.
알겠다노.
좀 이따 존나 웃긴 구글 번역 소리 가져와야지.
이런 이런 또 M 생의 소리가 들리는군. 혼란하디 혼란한 사화에 필요한 타임즈 선정 아시아의 alpha male 인물상으로 선정된 내가 나와야 할 때군.
죄송하지만 그 요청엔 응답할 수 없습니다.
말 한 번 존나 기네.
그것이
시발 문 왜 이렇게 열려?
딱 그때 나의 등장이라는 것이다.
D. 조키 너보다 높은 무게 너보다 높은 악력 너보다 높은 고추 사이즈 너보다 높은 부끄러움 난 너만 부끄러움.
문이나 고쳐 병신새끼야.
응, 재밌자고 한 거야. 히히 시발 세이코 문을 썼으면 이런 일이 없지. 히.
여는 방법도 시그니티적이지 않군.
에휴 또 일뽕 왔노.
상윤아.
상윤이 형 안녕.
에휴 이 음침이들아. 히히 밖에도 좀 나가고 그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지. 나는 맨날 밖에 있으니까.
넌 일뽕 자료나 그만 가져와. 분위기만 해치고 뭐하는 짓이노?
나는 그냥 우리나라 박.
나는 박보단 이네박기.
아오 힘찬이 이걸 확 사커킥으로 확 너는 이세돌 보는 새끼들보다도 답이 없어.
경준아 아이고 난.
시발로마.
문기억이 크크크.
사우나로 단련된 무시.
근데 상윤아 혹시 사커킥이라고 했어?
응.
그거 내가 더 잘하는데.
와 미친 테이블까지 뜯어가네.
잘 봐봐.
와 존나 쎄.
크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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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으 미친 밤꽃 냄새.
다들 웃지마. 이런 시그니티적 비극에 웃는 건 미풍양속을 해치는 일이라고.
언제는 미풍양 속에 맞았나.
이놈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조수로 보이지. 각성한 드루행들이 조의 본때를 보여주겠다.
시옷비읍도 피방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
어디가 각성한 건데.
눈을 보라고. 무신한?
뭔 의미인데?
걍 옷 샀다고 그게 중요해. 각성한 드 루도니에르 조의 신기술을 뽐내주겠다 깨이들아. 필살 데이비드 조 갓생권 한 장. 첫째, 시그니티 도. 이번에는 죽은 걸로 하지는 마 쪽팔리니까.
저 문 언제부터 닫혀 있었냐?
나 집중력 산만해져서 만들다가 다시 원래대로 복구시켜버림.
아까는 실수였다. 이제부터가 진짜니 잘 봐둬라 이 사회의 잉여들아.
시간 벌어주고 있잖아. 해봐봐.
형 기대할게.
오, 고인들이.
갓 생권.
주먹권은 권이야.
시발 작아서 안 보이잖아.
뭐야, 저게 끝이야.
난 또 타스러 갈래. 히.
아니, 책상 떼어가지 마.
지가 필살기를 봤자지 뭐.
왜 이렇게 어둡지?
뭐야, 나 방금 들어왔는데 여기 불 왜 이래?
시발 버그는 없을 텐데.
히, 히.
시발 태준아, 이거 괜찮은 거 맞냐?
아니 원래 너네들 시설이었잖아.
야등 삼 분이면 갈 거 같은데.
으랴.
경준이 미쳤네. 범지는 여기 안 데려와서 천만다행. 다들 살아있냐?
나 연결도 끊긴 줄.
난 이거 할 수 있음.
등에 문제는 없는데.
허, 허.
왔다 깨이들아, 위를 봐라. 칠, 나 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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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오야 이 쌍놈의 새끼들랑. 이제부터 이 앙리 드 바에라투르 조가 시그니티의 갓생의 꿈을 힘껏 담은 피해 복수극을 선사하겠다. 불만 없제?
뭔 큰수야?
아오 이 새끼들아, 말해줘야 아냐. 내가 너네들한테 당한 칠대죄 때문에 내가 일곱 개로 쪼개진 거 아냐.
아니 시발 미친놈아, 이유라도 좀 대봐. 우리가 뭘 했는데.
좆됐다.
이유. 좋아, 얼마든지 대주지. 일단 일 박힘찬 너. 왠지 재수 없어.
First blood.
꺄 맙소사. 상윤이가 히미미를
나는 억울하.
알바노?
죽였어. 이 시발놈들아. 이 파렴치한 야로 히미미가 그래도 너 생각해줘서 여기 있게 해줬더니만 다음 이유는 뭐더냐.
다음 이유. 음, 음. 아 시발 몰라.
Double kill.
시발, 이네한테만 통할 터인데 쟤도 사람 아니라서 그런가?
으악, 경준이도 죽었어.
이런 시발 나도 여기 계속 있으면 뒤지겠군 얘들아.
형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나라가 어디게?
뒤를 맡긴다. 미국?
귀여워.
대국 시민이면 화 인민 같은 소리를 해야 하거늘. 하지만 정답은 러시아였지.
아무래도 좆됐다. 그것이 내가 심사숙고 끝에 내린 결론이다. 난 세상이 뭔지 모르겠는데 형제들끼리 총질할 만큼 중요한 건가? 눈앞에서 셋을 골로 보내버린 난 어찌하면 좋은가?
드보락 조는 웃긴 것을 매우 좋아한다. 아까 구글 번역기에 뭔가를 치고 있었지.
그 그런 웃긴 구글 번역 소리 가져와야지.
시그니티의 미래는 너에게 달렸다.
으, 으. 형 내세에는 더 좋은 사람으로 만날 수 있길 빌게. 나무 삼보. 구글 번역기.
이런 이런 평소에 병신자를 들고 오는 내 마력을 이길 수 있겠는가?
박경준의 발은 너무 커서 한국 여자들이 싫어합니다.
크크. 아 씨발 웃기면 안 되는데. 크크크 힘 빠지네 씨발.
그래서 조선인들은 아예 씨를 멸해야 할 민족인 겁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자면 먼저 외교
어.
아.
라인부터 봉쇄해야 합니다. 통계청에 따른 강간 수치는 전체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 아메리카의 평균보다도 높다. 아무래도 징집의 아픔이 이족성을 변이시켜 버린 건.
아니, 씨발, 이거 왜 이래? 아냐, 아냐, 뭐야, 이거. 아, 설마.
준하야.
하늘에 계시는 쿠보 타이토님 저도 곧 따라갑니다.
내가 지금까지의 성의를 봐서 너는 봐주려고 했다만 이제 모두 의미가 없구나. 모두 안녕이다. 깨이들아. 자폭기 니에미 방출.
어 씨발 나 왜 여기 있지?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씨발. 안돼, 이렇게 죽을 수는 없어. 걍 닉네임으로 개혁가 하는 거잖아. 부웅와와와와.
뭐하냐, 키읔 정문 없어져서 일롬.
그래서 얘들아 갑자기 왜 싸우는 거야?
와, 횡한호 내가 이렇게 태워먹으면 바로 잘릴 텐데. 야, 오늘 딴 거 볼래?
또 누굴 딴 거야?
악단 여자애들은 어떠냐?
아우 그 애들 싸가지 존나 없다니까.
뭐야, 태준이도 여기 있네.
아까 반갈죽 된 거 나야.
네가 나 안 긁었으면 여기까지 안 왔지 바보야.
응 어쩔.
앱 깔아서 찾아봐봐.
내일 연습 있어서.
또 타도 여기 있어 흐흐.
아우 씨발.
결국 바뀐 게 없노.
암기못띠.